네. 안녕하십니까. 음, 코로나 바이러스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일 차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음, 코로나 바이러스 특강을 준비를 했고요. 어, 일단 좀 자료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 일단 이 주쯤 후에, 어, 실강으로 그 전 시사성 테마들을 모아서 특강을 합니다. 그래서 뭐 코로나 같은 거나 아니면 뭐 에이아이, 그 조류 독감이나 아니면 뭐 에스아이알엔에이나 마이크로 알엔에이 같은 경우는 기본서에 내용이 없더라도, 어, 좀 그 뛰어난 생명공학 기술이 발견되거나 아니면 위험한 전염병이 돌거나 했을 때 생물에서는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테마들이 사실 십삼 년간 한 열 문제 가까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모아서 정리를 할 텐데, 어, 코로나는 좀 더 심각하기 때문에 출제 가능성이 더 높다고 판단이 되고, 그래서 따로 자료를 만들어서 설명회를, 어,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료는 사실 올해 이월에 작성을 해서 올해 이월에 이제 설명회를 했었고요. 그건 올해 이, 이월 일 차 시험 대비로 설명을 했었고, 어, 이제 최근에 그 한 십 개월이 지났으니까 이제 내용이 좀 변경이 됐는지를 확인을 했는데, 어, 이 자료가 사실 만들 때 좀 고생을 했어요. 그 양도 상당히 방대했고 대부분 영어로 돼 있어서 검토를 하는데 꼼꼼하게 검토를 할 여유가 없어서 이제 생물학적인 내용이 변경되는 게 있는지만 검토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생물학적 내용이 십 개월 동안 변경될 가능성은 거의 없고, 그래서 변경된 내용이 거의 없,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 자료를 그대로 이제 <clears throat> 다시 사용을 하게 됐고요. 음, 일월에 좀 업데이트된 부분을 좀 꼼꼼하게 다시 이제 리뷰를 할 겁니다. 그래서 혹시 뭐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생물학적 부분이 변경이 된 게 있으면 그때 공지를 뭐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죠. 근데 실제 그렇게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예. 어, 자료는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자료의 수준을 말씀드리면, 일반적으로 시사성 테마는 좀 기본서에 안 나온 어려운 내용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그냥 지문화를 하면 대부분 수험생들이 맞추질 못합니다. 그래서 지문화할 수 있는 지문이 몇 개 나오지 않습니다. 어, 상당히 수준 높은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는 좀 워-, 워낙, 어, 어, 심각한 상황이고, 그래서 난이도를 어떻게 출제를 할지를 예상하기가 좀 힘듭니다. 뭐 기-, 기본적인 내용을 출제할 수도 있지만 상당히 높은 수준을 출제할 수도 있죠. 어, 출제자의 입장에서는, 어, 이 정-, 이 정도 심각한 상황이면 좀 자세히 공부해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료는 좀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수준까지 다 준비를 했고요.
근데 이제 보시다가 어, 일부는 솔직히 전공자도 맞추기 힘들 정도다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아예 지워, 좀 몇 부분은 지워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많고 좀, 어, 공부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에, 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네, 하이라이트를 했는데, 어, 시간이 충분하신 부분은 전체를 보고 이해를 하시고 이제 이 파란 부분들이 핵심이니까 이해하시면 자동으로 암기가 되겠죠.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지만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그냥 이 파란색 부분만, 어, 그냥 단순 암기하시는 것도 방법이죠. 그리고 뭐 그, 그 시간도 부족하시다 이런 분들은 뭐 시험 직전 뭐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눈에 바른다고 하죠. 그래서 눈에 바르면서 그냥 이런 거, 이런 용어 본 것 같아 해서 찍어 맞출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시는 것도 뭐 전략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일단 하이, 하이라이트들을 해놨습니다. 자, 들어가면 이제 코로나에 대한 지문이 출제될 수 있지만, 어, 지문이 부족하면 바이러스의 일반적인 특성에 대한 지문을 같이 섞어서 출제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바이러스 일반도 아셔야 되는데 대부분은 공부하셨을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좀 가볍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러스는 일반적으로 어, 생물학에서는 생물과 무생물의 중간이라고 하죠. 숙주세포 내부에서는 어, 여러 가지 생-, 생명활동을 할 수 있지만 숙주세포 바깥으로 나오는 순간 거의 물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생물과 무생물의 중간이라고 판단을 하고 독자 생존은 불가능하죠. 예. 숙주 외부에서는 무생물이기 때문에 절대 기생이라는 용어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인류를 위협한 바이러스들을 보면, 어, 레트로, 현재는 코로나 바이러스죠. 그렇지만 그 이전까지는 레트로바이러스가 가장 무서운 바이러스로, 어, 취급이 되었습니다. 어, 에이즈 바이러스인 에이치아이브이, Human Immunodeficiency 바이러스죠. 어, 인간 면역 결-, 결핍증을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레트로바이러스의 대표죠. 그 다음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도 조류독감도 에이아이죠. Avian influenza. 그 다음에 뭐 신종플루도 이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였고, 그래서 최근에, 어, 이 인류를 괴롭힌 바이러스들이죠. 어, 레트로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바이러스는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커다랗게 그룹핑을 했을 때의 몇 가지입니다. 자, 다음 코로나 바이러스를 공부하시기 전에, 어, 레트로바이러스는 사실 알고 계셔야 되죠. 왜냐하면 한 청, 이천십오 년 정도까지 이제 생물학을 오래 공부하신, 십 년 이상, 이십 년 공부하신 분들한테, 어, 만약에 인류가 오십 년 후에 어떤 바이러스 때문에 멸망을 했다, 멸종을 했다. 그럼 그 바이러스는 무슨 바이러스일까요? 라고 물으면 대부분은 레트로바이러스일 거라고 대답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치아이브이를 비롯해서 가장 좀 위험한 바이러스였기 때문에 생물학 공-, 오래 공부하신 분들은 바이러스 하면 레트로바이러스를 잘 연구해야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어, 레트로바이러스는 언제든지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잠깐 보시면, 음, 바이러스는 이제 유전물질로 디엔에이를 갖는 경우도 있고 알엔에이를 갖는 경우도 있죠. 근데 레트로바이러스는 알엔에이를 갖는 바이러스고, 어, 가장 중요한 특징은 역전사 효소를 갖죠. 리버스 트랜스크립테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레트로바이러스가 숙주세포 내에 들어가면은 자신의 역전사 효소를 이용해서 자신의 유전물질인 알엔에이로부터 상보적인 디엔에이를 합성합니다. 그 다음에 이 디엔에이를, 어, 숙주의 효소들을 이용해서 이중가닥으로 만들고 그거를 숙주의 염색체 디엔에이에다가 아무데나 끼워 넣습니다. 그걸 잠복기죠. 프로바이러스 상태라고 하는데 잠복기를 보내다가 이제 활동하기 좋은 시기가 되면, 어, 그 숙주를 마음대로 조정해서 자신이 필요한 뭐 디엔에이, 알엔에이 그리고 단백질들을 잔뜩 합성해서 자손 바이러스들을 만든 다음에 숙주세포를 파괴하고 이제 탈출하고 다른 숙주세포를 찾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바이러스고 특히 역전사 효소가 있어서, 어, 디엔에이를 만든 다음에 숙주의 염색체 디엔에이에 맘대로 끼워 넣었다 다시 빼내는 과정에서 자신도 돌연변이가 발생할 수 있고 숙주에도 돌연변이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의 생리 자체가